안 아파요?
조금 아픈데 뭐 참을만 해요. 네.
조금 아파? 너무 평온한데? 나도 한번 맛보고 싶은데. 잠깐만, 저 목이 올라가 따라 올라가죠. 어.
안녕하세요. 닥터씨엘 최민희 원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새로운 신상 장비 울쎄라피프라임 시술을 직접 받아보려고 하는데요. 저도 이제 울쎄라 시술은 많이 받았지만 울쎄라피프라임 시술은 처음이거든요. 제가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원장님 지금 쌩얼이세요?
생활대 뜨네 뭐 이런 거.
응?
하지마. 하지마, 그거. 하지마. <laughs> 네.
신상 명품 가방 vs 신상 기기.
신상 기기.
밤만 되면은 뭐가 좋다는데 뭐 또 살까? 맨날 그래.
기존 울쎄라 장비하고 새로 나온 울쎄라피 프라임하고 차이가 약간 있는데, 기존 장비는 켤 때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렸거든요. 그래서 시술하기 한참 전에 켜놓고 시술해야 되는데, 새 울쎄라피 프라임은 부팅 속도가 이제 굉장히 빨라졌다는 차이점이 있고요. 그것보다 이제 더 중요한 차이점이 있어요. 화면이 커졌다는 거. 이쪽 화면이 초음파가 나오는 화면인데, 이 초음파 화면이 기존 울쎄라에 비교했을 때 한 두 배 가까이 커졌어요. 그러니까 시술자 입장에서는 훨씬 더 시원하게 화면을 보면서 정확한 곳에 이제 시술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화면이 커진 것 말고도 실제로 초음파 해상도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기존 울쎄라보다 높아졌기 때문에 직접 피부 속을 좀 더 정확하게 볼 수 있다는 이제 그런 장점이 있고, 피부 속 깊이가 기존 울쎄라는 한 육 밀리미터 그 정도까지 볼 수 있었는데 팔 밀리미터 정도까지 조금 더 깊은 곳까지 볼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뭐 근육이나 뼈 그리고 혈관들 이런 것들을 피해가면서 조금 더 정밀한 시술이 가능해졌습니다.
뭐랄까, 애플 맥 같잖아, 맥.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요, 진짜. <laughs> 환자분들은 이게 통증이 있는 시술이기 때문에 오시면은 연고마취 한 삼십 분 이상 두껍게 바르고 이제 시술하는데 안 바르고도 가능합니다. 워낙 많이 받아봐서.
어지간히 독하지 않고선 이걸 어떻게 혼자 얼굴에 마취도 없이 한다고?
아는 통증은 무섭지 않아요. 모르는 통증이 무서운 거지. 트랜스듀서라고 하는데 팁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이제 팁이 세 가지가 있어요. 피부 속 사 점 오 밀리미터까지 들어간다고 해서 사 점 오 밀리미터 팁, 삼 밀리미터까지 들어가는 삼 점 영, 가장 얕게 들어가는 거 일 점 오, 일 점 오 밀리미터 깊이까지 들어가는데 이거는 굉장히 얕게 들어가기 때문에 눈가나 이마나 이제 목 같은 거 시술할 때 사용하는 일 점 오 밀리미터 팁. 얼굴, 턱선이나 중안면부 시술을 할 때에는 사 점 오 밀리미터하고 삼 점 영을 복합적으로 사용해서 이제 시술을 하는 편입니다.
이 초음파를 보면서 하는 거랑 안 하고 하는 거랑 차이가 크다고 생각하세요?
네. 네. 어, 당연히 크죠. 초음파 시술은 가장 중요한 부분이 시술 타겟, 즉 근막층에 초음파가 정확하게 들어가야 되는 시술인데, 이 초음파 화면이 없는 장비들도 있어요. 그런 장비는 그냥 피부 두께로 가늠을 해서 이제 시술 들어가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정확도가 이제 조금 떨어진다고 볼 수 있고, 울쎄라가 이제 다른 초음파 장비랑 차별해야 되는 점은 보면서 하는 시술이라는 거. 이렇게 하면은 여기 이제 화면 보이잖아요.
위쪽, 여기가 이제 가장 피부 바깥쪽, 그 아래에 약간 하얗게 보이는 부분이 피부 진피층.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사 점 오 숫자 있는 곳에 약간 이렇게 하얀 선이 걸리는 게 있죠. 여기가 이제 근막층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자, 이제 시술을 한번 해볼게요.
초음파 화면이 확실히 잘 보인다.
해상도가 좀 높아지고 그리고 화면이 굉장히 커졌거든요. 그래서 이제 잘 보여요. 턱선 그리고 입가 옆에 생기는 주름이 있어요. 마리오네트 주름이라고 이쪽 피부가 이렇게 처지면서 여기 이제 주름이 생기고 그 옆에 불독살이라고도 하고 신부볼, 뭐 심술보라고도 하는데 고민 굉장히 많이 하시는 부위거든요. 중안면부에서는 팔자 위쪽 처져서 팔자가 깊어지기 때문에 집중적으로 개선을 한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여기 턱밑 이중턱이 있는 분들은 이중턱에도 효과가 좋기 때문에 거기까지 이제 시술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 아파요?
조금 아픈데 뭐 참을만 해요. 네.
조금 아파? 너무 평온한데? 나도 한번 맛보고 싶은데. <laughs> 잠깐만, 저 목이 올라가 따라 올라가자. 어.
이렇게.
아름다워지려면 고통이 따라야 돼.
제가 오늘 직접 셀프로 울쎄라피프라임 시술을 받아봤는데요. 사실 뭐 통증이나 받았을 때 느낌 이런 거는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환자분들 입장에서는 피부 깊숙한 곳에 있는 근육이나 뼈 그리고 혈관 이런 것들까지 보면서 피할 수 있기 때문에 부작용을 줄일 수 있다는 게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이제 시술하는 시술자 입장에서는 초음파 화면도 훨씬 커지고 해상도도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조금 더 정확하고 효과 높이고 그리고 부작용을 줄일 수 있는 시술을 할 수 있다는 것이 장점인 것 같습니다.